아기양 주디 이 편. 잘 잤어요? 좋은 아침이에요. 흐흐흐. 여러분, 오랜만에 만나네요. 흐흐흐. 야, 저 코끼리 아이의 엄마 말이야. 임신했대. 오늘 밤엔 태어나기로 그렇게 돼 있대. 정말? 그러면 걔 동생 보러 가야지. 히히히히. 정말? 아이고, 깜짝이야. 진짜야? 아, 깜짝 놀랬잖아. 어, 미안해. 내가 좀 깜짝 놀, 놀래키는 걸 잘해서. 진짜 코끼리 아줌마 임신했대? 아, 그런다고 하네. 아, 혼자서 넘어지고 난리야. 음, 그러게. 애기 낳는 고통은 얼만큼일까? 우리, 우리 엄마가 그랬는데 사람의 팔이 잘리는 듯 엄청 아프대. 정말? 난 그런 고통은 못 견뎌. 되게 아프겠다. 아, 정말 잔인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러게. 근데 진통이라는 건 아기가 나온다는 뜻이래. 정말? 진통은 어떻게 아플까? 음, 히히히. 아, 그 코끼리 아줌마 아기 낳을 때 되게 아프시겠다. 야, 엄마 떨어진 데에서 뭐하니? 빨리 와. 네. 그럼 이따 보자, 얘들아. 그래. 있잖아. 어, 어, 아. 엄마, 왜 그래요? 안 돼! 엄마, 왜 그래? 쟤네들 왜 그러지? 어, 어떡해. 엄마, 쟤네들 왜 그러는 거예요? 저 아줌마 너무 고통스러워요. 그러게. 아빠 생각에도 그런단다. 아, 나도요. 너무 심한 고통인가 봐. 어. 엄마, 어떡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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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떡해, 어떡해. 아빠가 있으면 아빠를 불러다오. 네, 알았어요. 아빠 불러오러 갈게요. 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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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왜 그러니? 아, 급하다. 그게, 그게 엄마가 아기를 애기를 뭐? 나라고 그래. 뭐? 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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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광. 아! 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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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광. 여긴 뭔데? 그 바로 오네. 어, 이거 어떻게 해요?
어, 이제 진통이 시작됐나봐. 어, 무서워. 어떡해. 어떡하면 좋아. 그러게. 아하. 머리가 나왔나봐. 쇼.
아! 여보! 어. 여동생이란다.
아, 진짜야? 얘들아, 나 여동생 생겼다.
어허허허. 그래, 우리 여동생 생겼단다.
정말 축하해. 나도 보고 싶다. 히히, 빨리 와봐. 내 여동생이야.
어디 어디?
어떻게 생겼는데? 우와, 되게 귀엽다. 우와, 되게 귀여워. 음, 나도 동생이 있으면 좋겠다. 음. 얘는 필립이라고 지으면 어떨까요? 필립.
그래, 필립. 이쁜 이름이구나. 필립으로 짓자. 히히히. 그래. 여보, 필립 좋은 이름이네요. 이쁘고요. 그래요. 허허. 제가 일이 늦지는 바람에 죄송해요, 여보. 괜찮아요, 여보. 늦을 수도 있죠. 어, 아기 울음소리가 되게 크네요. 내 동생 왜 울음소리가 이렇게 크지? 마음에 안 든다. 그래도 내가 언니니까 내가 돌봐야겠지.
축하해줘서 고마워, 얘들아.
응. 히히히, 되게 좋겠다. 나는
흥, 동생이 없다. 아유, 우리 동생은 프랑스에 있어서 동생 보고 싶어. 어, 다 가버렸네. 나도 가야지.
아휴, 동생아, 우리 뭐 하고 놀까? 우야야? 우야야가 뭐야, 우야야가. 우리 판다 집 아주머니 댁으로 가자. 거기 내가 아는 할머니 댁 집이거든? 빨리 가자. 우야야! 우야야가 대체 뭐야? 빨리 가자. 어디 가니? 판다 할머니 집이요. 그래. 빨리 가자. 쓰러지지 말고. 그럼 나 엄마한테 혼나. 우야야! 우야야! 우야야가 도대체 뭐야? 어, 애기는 애기라니까. 툭툭툭. 아! 아! 에휴, 뚝뚝뚝뚝. 할머니 계세요? 띠꾸. 어, 너희들이구나. 왜 그러니? 동생 돌봐주세요. 잠깐. 아, 너무 나도 힘들어서 여기 조금만 있다가 가. 그래도요, 동생 돌보기 힘들단 말이에요. 우야야라고 그래요. 우야야가 도대체 뭐예요? <laughs> 동생들이 아직 말을 몰라, 몰라서 그래. 배우면 다 알게 된단다. 어, 바쁜 일 있으니까 너희들 위험하지 않도록 집에 얼른 가. 알았지? 어, 지금 밤 되려고 한다. 빨리 가렴. 마음속. 저 아줌마 뭐지? <laughs> 나는 아직 말을 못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말을 할 수 있지. 저 아줌마는 판다 아줌마야. 소문으로는 판다 할머니라고 그러는데 진짜로는 판다 아주머니지. 음, 다, 다녀왔습니다. 그래. 이제부턴 엄마 아빠 허락 없이는 아무데나 나가면 안 된다. 아까 내가 허락했는데, 아, 그랬어요? 호호호호. 아, 진짜 우야야가 도대체 뭐지? 음, 애기들이 하는 소린가? 아무튼 아빠! 아, 이제 아저씨 말고 아빠라고 그래도 돼요? 어, 일주일만 돌봐준 걸 취소하고 내가 아예 돌봐줄게, 아빠처럼. 네? 정말요? 고마워라.
네! 이제 아빠라고 그래도 되죠?
그래, 아빠라고 하렴. 어허허.
그러면 아빠, 쟤네들 저 코끼리 가족 동생 이름이 필립이에요.
동생 태어났니? 나는 못 본 것 같은데.
아빠가 그때 안 왔잖아요. 히히. 근데 이봐, 이 얘는 아저, 아빠가 삼촌인데 왜 자꾸 아빠라고 해요?
아, 아빠 엄마가 보고 싶어서 자꾸 나를 아빠라고 불러서 어, 그거를 용서해줬단다. 원래는 내가 왜 아빠야 이래, 이랬거든.
아, 그렇군요. 엄마 아빠가 외국에 가 있어서 좀 불쌍하긴 하다.
아휴, 우리 남편 언제 돌아온다네. 아휴, 아, 부럽다. 저 남자가 코뿔소였다면 결혼했을 텐데.
아휴, 친구 만나서 노, 놀아야지. 흐흐흐. 아, 근데 우리 엄마는 하늘나라에 계실까? 혹시 지옥에 가는 건 아니겠지? 아, 안 돼. 야, 친구야. 응, 친구야. 우리 같이 놀자. 그래, 뭐하고 놀까? 음, 술래잡기 할까, 옛날처럼? 그러다가 나 또 다치면 너 일주일 동안 나 못 만나. 아, 맞다. 그랬지? 그래. 우리 꼭꼭 숨어라 뭐 놀이하자. 나 잘 못 찾아서 마음, 난 싫어. 그 꼭꼭 숨어라. 그래? 그럼 무궁화 꽃이 하자. 나 그거는 잘해. 그래. 코끼라, 우리 같이 놀자. 주디랑 나랑 너도. 동생은 동생 엄마 아빠가 돌보라고 해. 그래도 내가 나한테 맡겼단 말이야. 그럼 엄마 아빠랑 바, 바꿀게. 응, 조금만 기다릴 수 있어. 엄마 아빠, 나 쟤네들이랑 놀면 안 돼요?
안 될 거 뻔히 알잖니. 그래. 동생 돌보고 있어.
전에처럼 같이도 못 놀고 동생만 보고 돌모래. 그럼 엄마 아빠 몰래 몰래 놀아볼까? 그래, 놀아보자. 야, 허락 받았어? 응, 엄마 아빠가 된대. 어, 그래? 내 스스로 뭐 하는 거야? 거짓말 안 듣나 본데. 아, 몰라 몰라. 친구들이랑 놀면 됐지 뭐. 자, 이제 무궁화 꽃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주디가 졌다. 무궁화 술래해. 그래. 네. 아, 재밌겠다. 나도 해보고 싶어.
그러면 쟤네들이랑 한 통속으로 끼워봐.
네. 얘들아, 안녕? 음, 나는 모기라고 해. 이름이 모기야. 오, 목이 길어서 모기라고 지었어. 목. 이, 이름이 모기야? 나도 끼워주면 안 돼? 그래. 저, 쟤는 주디고, 히히히. 얘는 주디의 친구. 너는 이름이 뭐니? 아까 말했잖아, 뭐. 그래. 주디야, 응? 모기 왔어. 뭐가 모기? 모기? 이런, 우리를 모, 물라고? 모기가 왔다고? 아니, 얘가 모기라고, 이름이. 아, 히히히. 다시 가위바위보 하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얘가 졌다. 내가 술래할게. 무궁화 꽃이야. 알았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나 움직였다. 응, 들켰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빨리 좀 해. 알았어. 너 움직인 것 같은데 안 움직였겠지? 음. 다시. 무궁화 꽃이 탁. 아? 나, 아! 어!
괜찮아? 음, 아, 우리 얘기하자. 너무 아파서 그냥 이렇게 있을래. 그래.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어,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는 나만 이뻐해. 나는 외동이잖아. 동생도 없잖아. 그러긴 그런다. 근데 아, 누가 여기 중에서 외동이니? 손들어. 나! 나! 나? 너는? 나는 동생이 필리비에라고 있어. 그래? 그렇구나.
자자, 얘야. 어휴, 자자고. 자, 나중에 열한 시 되겠다.
안녕, 재밌었어. 쟤는, 쟤는 엄청 엄마 아빠 말을 잘 듣는다. 그러게.
아, 우리 포리 어디 갔지? 그러게요, 어떡해요? 포리! 포리! 너 동생들 돌보고 있는데, 돌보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친구랑 노는 거야?
아, 네.
밤이야, 어서 자, 가자.
얘들아, 안녕.
아빠한테 혼 좀 나야겠다, 포리.
제 이름이 포리구나. 아, 그니까. 아이고, 우리 애 어디 있는 거야? 아, 빨리 찾아. 에잉, 안녕. 나 혼자 남았잖아. 좀 무섭네. 밤이네. 아, 무서워.
어, 데리러 오려고 했는데 주디 혼자서 왔구나. 잘했구나. 이제 자자. 어, 오늘 훈련을 한다는 게 좀 까먹었네. 내일 해보자.
아빠는 맨날 맨날 내일, 내일, 내일 하대. 히히히. 그래도 우리는 좋은 행복한 가족. 주디 이 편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다음 삼 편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